은서가 멍멍, 멍멍이다. 멍멍? 어, 멍멍이지? 그, 멍멍이 귀여워. 멍멍이 아 예쁘다 해봐. 은석이 아 예쁘다. 멍멍 아 예쁘다. 아 예쁘다. 아 예쁘다. <laughs> 신기해? 멍멍이 인형 아니라서 막 움직여. 어. 우와. 저기 새도 많아?
아, 여기가 카페네. 여기서 받은 사람인가 보다.
그러니까. 우와, 우리 생일.
에이, 은석아 생일 축하해.
축하해. 폭죽도 안 갖고 왔다.
우와, 괜찮아요.
아기 놀래.
자, 합니다.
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
은석이 노래 불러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원석이 생일 축하합니다.
은석이
준비됐다. 또, 또, 또 하나. 오케이,
건강.